선언을 하셨던 전한길 선생님 너무 <laughs> 감사드립니다. 네, 그다음 박지원 변호사님 너무 감사드립니다. 네, 위준수 박사님 너무 감사드립니다. 이영종 피디님 영화 만들어주셔서 너무 감사드립니다. 그다음에 황교안 후보님 부정선거와 싸우기 위해 대선 후보로 출마해주셔서 너무 감사드립니다. 자, 그러면 영화 시작하기 전에 한 번만 감사합니다 라고 외치고 박수 치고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하나, 둘, 셋, 감사합니다.
가서 어떤 협의를 하는지도 제가 궁금합니다. 부정선거에 대한 입장에 대해서 질문하고 싶으니까 제 번호를 남길게요.
어, 나왔다. 이 사진 나왔다.
연락 주시면 만나서 인터뷰를 하고 싶습니다. 공일공 고맙습니다.
자유민주주의를 바라는 모든 국민들께서는 이번 대선에 대해서는 부디 공명선거 되길 바라고, 만약에 공명선거가 아니라 부정선거 이대로 간다면은 전 국민들이 들골이 날 것임을 분명히 말씀드립니다. 맞습니다. 이공삼공 세대 여러분, 제가 거기 앞장서서 희생하겠습니다. 얻고자 하는 거 없습니다. 저는 어느 후보가 유리하고 불리하고 그거 말할 게 아니지 않습니까? 그 마지막 남은 사전투표만이라도 국민들이 원하는 대로 공명선거 하자는데 이게 뭐가 잘못됐습니까? 뭐가 잘못됐습니까? 제가 앞장서서 저 희생할 테니까 이공삼공 세대 여러분, 여러분들이 살아갈 대한민국에 보다 공정하고 투명한 선거가 될 수 있는 민주주의의 가장 중요한 게 주권행사인데, 이 주권행사마저 이렇게 묵살된다면 그동안 팔십 대 할머니께서 한 표라도 내 한 표라도 도둑 맞고 싶지 않아가지고 투표하러 나오는데 그것마저도 외면한다면 이게 민주주의입니까? 이건 민주주의는 죽은 것입니다. 마지막 경고이자 부탁입니다. 만약 이것도 안 들어준다면 저는 분명히 선포합니다. 이번 대선에 대해서 불복운동을 할 수 있다는 걸 분명히 말씀드립니다. 한 번 더 말씀드립니다. 국민 저항권을 발동할 것입니다. 제 진정성을 전달드리고 싶습니다. 도저히 받아들이기 어렵습니다. 대한민국이 이렇게 흔들려서는 안 된다고 생각합니다.
중국을 방문해서 텐센트를 갔잖아요. 가서 어떤 협의를 한지도 제가 궁금합니다. 부정선거에 대한 입장에 대해서 질문하고 싶으니까 제 번호를 남길게요. 연락 주시면 만나서 인터뷰를 하고 싶습니다. 공일공 고맙습니다.
자유민주주의를 바라는 모든 국민들께서는 이번 대선에 대해서는 부디 공명선거가 되길 바라고, 만약에 공명선거가 아닌 부정선거 이대로 간다면은 전 국민들이 들고 일어날 것임을 분명히 말씀드립니다. 맞습니다. 이공삼공 청년 세대 여러분, 제가 먼저 앞장서서 희생하겠습니다. 거꾸로 하는 거 없습니다. 저는 어느 후보가 유리하고 불리하고 그거 말할 게 아니지 않습니까? 그 마지막 남은 사전투표만이라도 국민들이 원하는 대로 공명선거 하자는데 이게 뭐가 잘못됐습니까? 뭐가 잘못됐습니까? 제가 앞장서서 희생할 테니까 이공삼공 세대 여러분, 여러분들이 살아갈 대한민국에 보다 공정하고 투명한 선거가 될 수 있는 민주주의의 가장 중요한 게 주권 행사인데, 이 주권 행사마저 이렇게 독살된다면 그동안 팔십 넘은 할머니께서 한 표라도 내 한 표라도 도둑 맞고 싶지 않아가지고 투표하러 나오는데 그것마저도 외면한다면 이게 민주주의입니까? 이건 민주주의는 죽은 것입니다. 마지막 경고이자 부탁입니다. 만약에 이것도 안 들어준다면 저는 분명히 선포합니다. 이번 대선에 대해서 불복운동을 할 수 있다는 걸 분명히 말씀드립니다. 한 번 더 말씀드립니다. 국민 저항권을 발동할 것입니다. 제 진정성을 전달드리고 싶습니다. 부디 받아들여주시기 바랍니다. 대한민국이 이대로 무너져서는 안 된다고 생각합니다.